여러분들도 꼭 선셋 보러 발리 한번 오셔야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라온입니다. 오늘은 발리 남부 쪽을 한번 둘러보려고 합니다. 술루반 비치라고 그쪽이 되게 멋있다고 추천을 해줘가지고 술루반 비치랑 울루와뚜 사원 뭐 이렇게 해서 남쪽 투어를 가보려고 합니다. 산으로 해서 1시간 정도 걸렸어요. 그래서 한 가격은 톨비 뭐 포함해서 한 15,000원 정도 나왔고요. 이제 한번 이제 여기 남쪽은 어떤가 구경할 생각입니다. 와, 여기 멋있네.
진짜 멋있다.
좋네. 아, 확실히 파도가 크네요. 여기 이제 진짜 상급자들만 할 수 있는. 하나. 아, 여기 서퍼분들. 골목골목 이렇게 돼 있어서 되게 이쁘네요. 있어, 파도 있고. 뭔가 그 분위기가 무슨 서퍼들의 마을 같아요. 이렇게 이쁘게 밥도 먹고 쉬고 서핑하다가 쉬고 뭐 서핑하다 커피 먹고 얘기도 하고 서핑 용품도 다양하고, 예, 뭐 그런 느낌이네요. <laughs> 되게 멋있습니다. 시크릿한 해변에 온 것 같아요. 와, 먹을 것도 팔고. 아우. 와, 보십시오. 와, 진짜 멋있다. 와, 이렇게 해변은 되게 좁은데 이렇게, 예, 바위 사이로 이렇게 해변이 형성돼 있어요. 이렇게. 와, 네, 큰 여기도 멋지네. 서퍼들이랑 이렇게 좀 쉬고 밥도 먹고 하는 그런 데로 왔습니다. 좋네요. 여기 좀 좋네. 여기가 발리네. 이제 울루와투 사원으로 갑니다. 근처여가지고 그랩 타니까 한 800원 정도 나오네요. 네, 여기가 이제 울루와투 사원이라는 이제 초입에 왔고요. 여기 울루와투 들어갈 건데 보면 바지를 이렇게 반바지나 이런 거 입으면 이렇게 천으로 해야 되나 봐요.
Kalau gitu perempuannya boleh pakai yang ini kan, yang pendek.
별거 없네. 다리를 가리는 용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아침 7시부터 저녁 7시까지 오픈하고 가격은 5,000원 정도 되네요. 성인 5,000원, 아이들은 3,000원. 원숭이 심. 되게 무슨 큰 정원 같아요. 사원이라기보다. 사실 가다 보면 저희가 이제 기대하는 그런 멋진 풍경 같은 게 있겠죠. 네, 여기가 템플을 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. 울루와투 사원 뭐 이렇게 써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원숭이 사원이네. 원숭이들이 진짜 많아요. 좀 가까이 있어서 조금 무섭긴 해요. <laughs> 한번 갔다 와보자. 무섭다, 무서워. 너무 많아서. 와, 아, 이게 좀 그거 본 거 그거네. 아, 이거 진짜 멋있습니다. 오, 진짜 생각보다 너무 멋있어요. 돈 주고 들어올 만하네. 상당히 멋있습니다. 예, 울루와투 사원. 굉장히 멋있고 좀 장엄하고 좀 신비롭고 그런 느낌이 있네요. 저희는 이제 선셋 보러 갑니다. 댕댕이들, 댕댕이들 뭐하노? 다들 이렇게 선셋 보러 다 나와 있네요. 아, 꾸따 선셋. 와, 장난 없습니다. 발리가 괜히, 괜히 발리가 아닌 이게 발리지.
이렇게 찍어줘야 멋있지, 이렇게.
여러분들도 꼭 선셋 보러 발리 한번 오셔야겠습니다. 아, 진짜 환상적이다. 해가 다 졌어요. 여러분, 해가 다 졌습니다. 석양은 깔끔하게 끝났다. 그랩 기사님이 거기 가서 둘러볼 거냐, 주변 둘러볼 거다 이러니까 여기 가는데 뭐 수수료가 너무 많이 든다, 그랩을 캔슬하고 현금으로 줘라, 그러니까 뭐 수수료 안 떼고 줘라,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셔서 가려다가 캔슬하고 이제 자기 멋대로 돈을 더 달라는 식으로도 요청을 하고 뭐 트래픽 잼이 있다 뭐 이런 식의 좀 왈가왈부 하기 싫어가지고 그냥 취소하겠다. 그래서 다른 차를 지금 이용하고 갑니다. 여러분도 좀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나중에 어차피 이게 뭐 같은 돈이니까 그냥 가지, 근데 이제 나중에 딴 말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, 그리고 저희가 뭐가 문제가 있거나 잘못되었을 때 저희는 이제 그랩으로부터 보상을 받거나 뭐 컴플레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충분히 생각하시고 이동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